안녕하십니까, 절륜 이상현 멘토입니다. 2024년 8월 29일 오전 10시 14분입니다. 오늘은 우리 풍문간파 네이버 카페의 회원님이시자 그리고 유튜브 구독자분의 계좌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2023년, 그러니까 작년이죠. 1년치 계좌인데 일단 전부 팔았습니다. 그래서 월별로 수익이 난 적이 없는 그런 이제 상황이 있는데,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생각보다 남의 일이 아니신 분들도 분명히 많을 겁니다. 저는 이 계좌를 보면서 아, 그래도 다행이다. 굉장히 회원님께서 현명하시구나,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왜냐? 지금 금액을 보시면은 얼마든지 복구가 또 가능하고, 그리고 소액 투자자로 충분히 자리를 지켰다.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앞서서 뭐 손실률이 81.37% 이런 부분 좀 크죠. 이때는 제가 볼 때는 스트레스에 의한 뇌동매매가 굉장히 심하셨을 겁니다. 안 그러면은 이런 손실률이 잘 안 나오거든요. 뭐 97%, 93%까지도 제가 보긴 했는데, 그리고 이제 뭐 이렇게 평균적으로는 한 10%, 20% 월별 이렇게 이제 수익 손실이 나오고 있습니다. 거래했던 내역과 이런 부분을 보면은 거래가 많을수록 손실률은 더욱 커지고 있죠. 네. 물론 이제 작게 들어가도 손실률이 조금 크긴 한데, 한 달에 예수금 대비 마이너스 10%면은 굉장히 큰 손실은 맞습니다. 공부를 해서 내가 혼자 연구를 해서 정말 주식시장에서 기법 하나 만들어서 한번 승리를 해보겠다. 이렇게 이제 연구를 하는 과정에서 돈을 잃게 되는데 가랑비에 옷이 젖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시장에 수업료를 냈다라고 하잖아요. 그런데 딱히 좋은 표현은 아닙니다. 연구를 할 때는 실제 돈 가지고 하면 안 되죠. 아니면 더욱 축소를 하거나, 1년 동안 이렇게 연구를 했지만 좋은 결과가 나오지는 않았다라는 거죠. 네, 좀 많이 아쉽습니다. 이제 이 계좌가 바뀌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굉장히 간단하죠. 일단 제일 첫 번째 할 일은 자신감. 굉장히 쉬운 차트, 아주 좋은 차트만 찾아서 그 종목만 하루에 한 번을 하던 하루에 두 번을 하던 그 종목만 한두 번 거래를 하는 거예요. 오늘 한 번, 두 번, 내일 한 번, 두 번, 모레 한 번, 두 번, 이런 식으로 한 달 정도 매매를 하면서 승률을 70%, 80%까지 승률을 올려주는 거예요. 그 다음 그 매매에 익숙해지면 점차 점차 매매의 활동폭, 우리가 대응할 수 있는 폭을 조금씩 늘려가는 거죠. 일단 자신감부터 생겨야 돼요. 그래서 어제 교육을 받고 이제 오늘 첫 매매를 하셨습니다. 그 종목이 파수라는 종목인데, 파수라는 종목을 가지고 차트 복귀를 할 겁니다. 지금 계좌 한번 보십시오. 1년 동안 수익이 난 적이 없습니다. 이후에 이 회원님께서 이 계좌가 어떻게 바뀌는지에 대해서 제가 다룰 예정에 있습니다. 물론 이제 제가 잘하는 게 아니라 회원님께서 잘 해주셔야 되겠죠. 제 교육의 목표는 이러한 계좌들이 파란색으로 모두 빨간색으로 전환되는 게 1차 목표. 그리고 카페라던가 회원님들께서 월 수익률 30%, 50%, 100%, 150% 이렇게 찍으시는 분들 있잖아요. 한 분, 두 분 이야기도 나누고 카페에다 올려주고 계신데, 그런 분들도 한 분씩 제가 시간이 날 때마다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할 계획입니다. 시장 결정과 단타 매매를 저한테 배우신 분들이 아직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 하지만 성과가 굉장하죠. 지금 보십시오. 이 회원님의 계좌가 어떻게 바뀌는지 여러분들은 시간이 지나서 역시 주식은 공부를 해야 되겠구나 분명히 느끼게 될 겁니다. 파수에 대해서 차트 복귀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차트에서 가장 먼저 찾아야 되는 것은 전고점이라고 계속 반복해서 말씀을 드리죠. 전고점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전고점과 직전고점. 시장 결정가에서는 전고점만을 이야기합니다. 수업에서. 직전고점은 여러분들이 차트의 기본적으로 보는 그런 이제 타점들을 공부를 하면서 직전고점까지 내려가는 것이지, 정규 과정은 전고점만 보는 겁니다. 차트에서 가장 유력하고 가장 안정적인 자리. 그렇다면은 파수는 현재 이 자리입니다. 이 자리에서 매수세도 유입이 되고, 그리고 돌파를 할 때 가장 안정적인 기준, 타점이 되려면은, 명확한 타점이 되려면은 어떻게? 전일 종가 대비 충분한 상승률이 있어야 되는 거죠. 충분한 상승률. 그리고 그 위치에 전고점이 있다면은 공략의 대상이 됩니다. 6,520원이 주가가 상승을 해서 VI 매수세의 유입을 유도하려면은 얼마가 돼야 합니까? 이렇게 차트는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우리가 예상하는 전고점의 위치는 여기 이러한 위치들에 있어야 된다는 거죠. 주가가 상승하고 있는 과정에서 가장 먼저 만나는 전고점을 찾을 때 빨리 왼쪽으로 봅니다. 왼쪽, 과거 차트로 빨리 보세요.
만약 여러분들이 돌파 매매를 할 때 3초 안에 전고점을 구분할 수 없다. 그러면 그 종목은 패스하세요. 이 이후로는 초심자 기준은 아닙니다. 초심자는 반드시 수익을 실현해야 돼요. 반드시 매매에서 이겨서 자신감부터 확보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좌측에 보니까 어때요? 4월 1일 7,910원 고가를 찍은 대량의 거래량 전고점이 여기 있다라는 거죠. 여기가 전고점이다. 여기가 전고점이다. 아니야, 여기가 전고점이야. 아니야, 무슨 소리야. 여기가 전고점이지 얘기하겠지만 절대 아니라는 거죠. 절대 아닙니다. 그러면 전고점은 어디입니까? 전고점은 네, 아무도 알 수 없는 이 자리죠. 우리가 시장 결정가에서 전고점을 찾게 되면 파수는 아무도 찾을 수가 없는 여기가 전고점입니다. 지지와 저항을 볼 때도 마찬가지죠. 이 위치에서 줄을 이렇게 그었더니 어떻습니까? 지지와 저항이 강력하고 굵직하고 뭔가 차트에 아주 큰 영향력을 주는 것 같고 그런 자리가 바로 전고점이 되는 거죠. 빠르게 보겠습니다. 차트 이렇게 있습니다. 주가가 올라갑니다. 빨리 옆으로 봅니다. 전고점 여기. 이해되세요? 그리고 매수 타점을 보는 데까지 10초면 충분하다. 지지와 저항을 기준으로 했을 때 상방의 압력과 하방의 압력이 딱 잘라지면서 이 위치, 그 가운데 위치, 경계선에서 거래량이 터진다. 분봉 전환했습니다. 이미 앞서서 거래량이 많이 터지고 있기 때문에 단봉 돌파가 나올 확률은 굉장히 낮습니다. 여기가 사막화, 완전 소멸이 일어나야 되는데 거래량이 빵빵 터졌었죠. 여기도 한 번씩 터져주고, 물론 이거 좀 미흡하니까 패스를 하더라도 여기는 의미 있는 거래량이라고 봐야 되겠죠. 어디를 돌파를 해야 될까요? 우리가 기다리는 자리는 얼마입니까? 가짜 돌파에서 절대 속으면 안 됩니다. 우리는 7,400원 요 자리가 돌파할 때까지 기다려줘야 된다는 거죠. 보통 이제 1% 이상을 보긴 하는데 뭐 크게는 한 2% 이렇게 보죠. 지금 8월 29일자를 전고점을 앞두고 이렇게 한번 툭 칩니다. 뚫을까 말까 툭툭 치는 거죠. 그러면은 이걸 보고서 지금 8월 29일의 고가가 7,420원입니다. 그리고 결정가의 가격 제가 이제 설명을 할 때는 1.56, 1.78 이 수치가 완벽하게 맞아떨어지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아마 대부분의 회원님들이 1% 이상 또는 더 크게 갈 것, 1%면 좀 간당간당 하잖아요. 그것보다 좀 더 넘을 것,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데 이 파수는 한호가 차이입니다. 한호가 차이. 그래서 이 부분이 거래량이 발생을 하면서 신뢰도가 여기서 나타나는 거죠. 어렵지 않습니다. 왜 여기서 주가가 밀리고 거래량이 터지는지 이런 부분들이 완전한 돌파에 대한 설명을 해주는 거죠. 그냥 표면적인 거 1 더하기 1은 2 이렇게 두고 응용이 안 돼버리면 할 수가 없는데, 이런 부분들은 아, 여기에 뭔가 있구나, 돌파를 했네? 붙어볼까? 이렇게 되는 거죠. 만약에 요거 가지고 한 방에 들어갔으면은 이거는 애매한 단봉 돌파가 되기 때문에 말 그대로 10번 중에 7번 반등, 3번은 꼬라박는 거. 그런데 여기서 거래량이 터져주고 여기서 완전한 돌파가 일어나니까 매수 타점이 여기서 이제 생성이 되는 거죠. 결정가 이격도도 좋기 때문에 이 부분은 충분히 공략할 수 있는 타점, 그렇게 이제 만들어지는 겁니다. 회원님이 공략하실 때 이 부분 돌파하는 거 확인하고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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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도 이렇게 이제 끝이 난 거죠. 파수에 대한 매매는 이 부분에서 종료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첫 번째 매매를 해서 수익 실현이 났는데 축하드립니다. 아무튼 파수에서 수익이 났고, 지금 파수는 결정가 이격도가, 결정가 이격도, 그리고 지지와 저항 이런 부분들, 그리고 이슈 이런 거, 주도주 등락률의 위치 이런 것들이 워낙 좋기 때문에 아마도 이 부분에 이제 자신 있게 들어가신 것 같은데, 저도 아마 그렇게 했을 것 같아요. 이런 세세한 부분까지 지금 파악하고 있다는 것은 정말 하루 동안 공부를 열심히 했다라는 거죠. 자, 하루에 한 종목을 하더라도 예쁜 전고점에서 매매를 해서 매매에 대한 자신감을 갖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전고점, 가장 쉬운 전고점. 우리가 전고점을 찾을 때 이걸 왜 못 찾지? 할 수도 있죠. 정말 못 찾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자, 여기 있습니다. 더 쉽게 해볼게요. 전고점 찾으세요. 아, 전고점 어딨지? 전고점 안 보이는데? 왜 아니에요? 거래량 보고 캔들 보고 이렇게 이제 파악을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렇게 이제 회원님께서 저는 이제 30일 동안 유튜브 보고 제가 올려드린 카페 게시판 보고 그리고 매매를 하라고 하셨는데, 아, 이건 해야 된다 하시고 이제 거래를 하셨대요. 그리고 좋은 결과 파수 수익 실현하고 또 한 종목 더 수익 실현했다고 연락이 왔는데 파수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고요. 앞으로 계좌가 바뀌게 될 겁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일단은 초심자잖아요. 지금처럼 잘 보이는 전고점만 하세요. 다른 분들은 이미 경력자입니다. 3개월 차, 4개월 차 실력 차이가 날 수밖에 없어요. 지금 시작하시는 분들과 4, 5개월 차는 너무 이제 차이가 다르거든요. 이분들은 이제 처음 시작은 다 좀 그렇죠. <laughs> 수익도 안 나고 좀 이제 시장에서 굉장히 실망도 많이 하시고 그런 분들이지만 지금 순식간에 매매 실력이 바뀌고 계좌가 계속 바뀝니다. 그러면 이때 뇌동매매 발생하는 시기거든요. 차분하게 지금 매매가 굉장히 잘 되고 8월달 어마어마하게 지금 뭐 여러분들 수익률도 좋고 하잖아요. 차분하게 누르고 누르고 이기는 게임만 계속 하세요. 그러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매매 횟수도 다양한 파트에서 응용을 해서 매매도 가능하고 직전 고점도 마찬가지 여러분들 편안하게 할 수 있게 되는 시기가 옵니다. 그러니까 차분하게 제가 가르쳐 드린 대로 오직 전고점 이 부분만 하세요. 그리고 우리는 반드시 누군가가 매수하고 손절칠 때, 매수하고 손절칠 때 공략합니다. 그 자리에서만. 아시겠죠? 이 부분 꼭 기억을 하셔가지고 차분하게 가장 쉬운 전고점부터 하나둘씩 공략하시고 이 직전 고점 여기는 타점 같은데, 여기 타점 같은데 이런 생각이 들면 위험한 상황입니다. 아시겠죠? 제가 가르쳐드린 대로 오직 가장 쉬운 유일한 전고점만 공략하시면 일단 기본적으로 한 달은 성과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 수고하셨고요. 저는 다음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자, 첫 승리 축하드리고 우리 이 계좌가 완전히 바뀌는 거, 말도 안 되는 이 계좌의 바뀜 한번 증명을 또 이번에도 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